예를 들면 지속적으로 당론을 어겼던 분들, 당론과 반대로 어, 탄핵에 찬성해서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운명을 이렇게 만드신 분들, 또 지금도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, 우리 당에 내란을 동조하는 세력이 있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그 입장을 바꾸지 않고 여전히 그 입장을 유지하면서 또는 그러니까 당론을 어겨가면서 당원들을 실망시킨 부분에 대해서 전혀 사과나 반성과 태도 변화가 없다면 함께 통합해서 가자고 하실 것인지, 아니면 그런 분들까지 우리가 함께 가자는 통합은 아닌 것인지 좀 명확하게 말씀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우리 장동혁 후보를 포함해서 우리 여기 자리에 오신 안철수 후보님, 조경태 후보님 모든 분들과 그동안, 그동안과는 완전히 격이 다른 대통합의 저 관계를 가질 것입니다. 저는 절대로 제가 무슨 자리를 하-, 욕심이 나서 이게 지금 대표 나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어떻게 하든지 이 후수, 정말 얼마나 훌륭한 분들이 여기 나온 우리 세 분의 후보만이 아니라 우리 당에 계시는 많은 훌륭한 인재들이
우리 내부 갈등을 일으키고 당에서 가는 방향과 다른 방-, 방향으로 가거나 당론을 어기는 분들이 있었습니다. 여전히 당대표가 되신 이후에도 그런 분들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
당내의 갈등은 대화를 해야 됩니다. 모여서 대화하고, 그 다음에 토론하고, 그 다음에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서로 뭐 투표도 해보고, 이렇게 해서 그래도 결정이 안 되면